방법이 하나 있다. 돈을 왕창 해.
네.
어디 묻어버려. 진짜 없다고 생각해. 내 거 먼저, 내 가족 먼저, 내 집 먼저 딱 해놓으면 돼. 진짜 내가 도움되는 거 얘기해줄게. 일어나서
일어, 일어나시죠.
앉아요. 구독, 빵! <laughs> 좋아요.
선배 안녕하세요.
이거 봤어요? 오늘 저번에도 내가 이거 입기는 했는데 반짝반짝하잖아.
아, 예쁩니다.
그쵸?
잘 어울리십니다.
알아요, 나도.
네.
응. 그래, 우리는 오늘은 재밌는 거를 하려고 왔어.
네네.
그게 엄청 재밌어.
맞습니다. 네.
어, 엄청 재밌어. 이제 돌아오는 해 자체가요, 많이 어지러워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힘들거든요. 그럼 막 돈도 내가 굳는다 그랬잖아. 돈도 없고 뭣도 힘들고 막 마음도 힘들면 안 돼, 사람들이. 그러니까 돈을 안 들이고, 근데 조금 돈 줄 수는 있어. 근데 돈 진짜 조금 들이고 집에서 내가 방법 조금 알려주려고.
어, 감사합니다.
그치?
네네.
그러면 내가, 근데 이거는 그냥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딱딱딱딱 나눠서 내가 얘기해 줄게요.
아, 네네네.
음. 그 일월 있잖아요. 일월에 타고 태어난 사람들은 너무너무 계획도 잘 잡거든? 근데 뒷심이 너무 없어. 마무리되는 게 너무 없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은 그 있지. 파, 파릇파릇한 것들, 풀 같은 거 있잖아요.
네.
풀을 가까이 하던지 산을 진짜 많이 가면 진짜 도움 엄청 많이 돼.
아,
근데 산을 못 가잖아요. 겨울에도 막 파릇파릇하게 집에서 자라는 것들, 그걸 조금 냅둬.
음.
살아있는 걸 좀 느끼게.
아,
그래야지 뭔가 내가 계획을 딱 잡은 거가 마무리가 조금씩은 더 돼.
아, 운이 좋아지는 거네요.
어, 근데 사가지고 물 안 주고 죽이면 안 되고.
어, 알겠습니다.
파릇파릇하게. 그리고 이자 달린 사람들 있잖아요. 이자 달린 사람들 내가 그 부모복 많이 없다고 그랬었는데 오히려 부모복은 없는데 부모를 조금 챙겨주거나 내 위에 사람들을 위한 말이라도 한마디 하면 그 사람한테 좋아지는 게 와.
아,
그래서 내가 아, 우리 엄마 아빠 진짜 싫어요 이래도 그냥 내 윗사람들이든 내 옆에 나보다 나이가 조금 있는 사람들한테 그냥 말 한마디라도 예쁘게 하면은 그게 돌고 돌아서 받아, 자기가.
어,
그러면 내가 부모복이 없어도 그걸로 내 복을 스스로 만들면 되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음. 그리고 여기 삼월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친구가 있는 듯 하면서도 은근히 친구들끼리 한 번씩 물갈이가 되는 시기가 항상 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한테 너무 퍼주면 안 되고 오히려 내 걸 챙겨.
어,
내 걸 내 거 하나 조금 덜 챙기면 사람들이 물갈이 될 때 조금은 덜해. 왜냐면 내가 딱 중심이 있으니까 덜 섞인지.
음,
음.
음,
그리고 여기 사자 달린 사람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은근히 까탈스러운 듯 하면서 조금 예민한 게 있거든요. 이 사람들은 자기가 마음이 조금 막 오르락 내리락 이게 기복이 은근히 있는데 티를 못 낸단 말이야. 그냥 자기 속얘기, 나 그랬어. 나 아저씨 오늘 싫어. 나 아저씨 오늘 화나. 말이라도 해.
아.
그러면 조금 예민한 게 풀려야지 능력이 나와. 왜냐면 이 사람들이 숨어있는 능력자들이 꽤 많아. 표현이 안 나와서 그렇지.
그러니까 오히려 표현을 하면 운이 좋아진다.
응, 응.
아. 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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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 달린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사람들은 기복이 심한 것도 아니고 극과 극도 아니고 조금 애매해. 그 정도로 변덕이 조금 있어.
음,
변덕을 안 부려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쓸데없이 돈 나가는 것들이 많거든요.
음,
돈을 방법이 하나 있다. 돈을 왕창 해.
네.
어디 묻어버려. 진짜 없다고 생각해. 그 왜냐면 있으면 다 나가야 돼.
아,
여기는. 진짜 없다가 이렇게 딱 해야 돼. 특히나 여기는 그래야 돼.
어, 좀 나이가 적으신 분들은 부모님께 맡긴다든지.
안 돼, 안 돼.
아, 그것도 안 돼요.
어, 그 자기가 딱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만 해. 그 정도로. 왜냐면 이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한테 나가는 게 아니고 나한테 나가는 것도 아닌데 이상한 일들이 터져서 나가. 내가 진짜로 좋은 거 하나라도 사면 억울하지도 않은데 좋은 거 하나 사는 것도 없고 이상하게 나가니까 그거를 아껴놓으라는 거예요.
아,
왜냐면 사건이 터지기 전에 미리 막아놓으면 큰 사건이 조금 덜 터질 거예요. 왜냐면 주머니 사정만큼 항상 일이 터질 때가 많아.
아,
음, 내가 쉽게 쉽게 얘기해 주는 게 아니야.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딱 여기까지만 얘기해 줄까? 요즘 내가 재미가 없어서 그래요. 왜냐면 요즘 우리 집에 사람도 안 오지, 재밌는 일도 없지. 그러니까 재미가 없어가지고 재미있게 하려 그러면 다 얘기해주면 안 된대.
누구인가?
<laughs> 육자 달린 사람들은 계획을 진짜로 일 년에 두 개 넘어가게 잡지 마.
육자 달린 사람들,
진짜 많아도 세 개만 잡아. 왜냐면 여기 사람들은 계획 많이 잡아서 되는 꼴이 없어요. 진짜로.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작게 잡으면 오히려 될 거예요.
오,
그러니까 진짜로 많아도 두세 개만 딱 해놓고 계획 자체를 잡지를 마.
아,
그래야지 생각지 못하게 조금 내가 오 계획이 됐다 이런 것지 있지. 계획을 많이 잡으면 되는 꼴이 없어 진짜로.
아, 그 진짜 맞는 말씀이에요. 저 계획 너무 세웠다가 안 되면은 그 좌절감에 앞으로 나아가지 못했던 시절들이 있어서.
응. 응. 왜냐면 여기 사람들이 앞에서 볼 때는 성격이 좋은 듯 보여도 은근히 속에 자존심이 좀 있어요.
네,
그 자존심이 한 방에 빵 무너지면 못 일어나.
네, 네.
일어나기 전까지 조금 걸려야 돼. 그러니까 계획 많이 잡지 마, 아저씨도.
알겠습니다.
이걸 다 해놓고 나면 또 잡으면 그만인 거야, 계획은.
맞습니다. 아우, 네네네.
음.
아,
그리고 칠자 달린 사람들은 진짜로 여기 사람들이 활기가 은근히 좋거든요. 칠, 팔이 활기가 좋단 말이야. 근데 칠의 활기랑 팔의 활기는 달라.
아,
칠은 나 혼자의 활기야. 여기저기 혼자서 막 가고 싶어 하는 게 많으면 팔은 무리지어서 다니고 싶어 하는 것들도 많거든요. 팔이 무리지어서 다니면 좋은 꼴이 없으니까 조금은 덜 해야 돼. 그리고 칠은 뭐냐면 활기가 좋잖아요. 활기가 좋은데 오히려 또 반대로 집에 딱 진짜로 단도리를 딱 잘 해놓으면 밖에서 활기 제대로 잘 펼 수 있어.
아,
집이 엉망인데 밖에만 나간다고 아무것도 안 돼. 집을 오히려 딱 잘 해놓으면 정말로 밖에 나가서 활기 펼칠 수 있어.
아, 집 정리를 일단 깔끔하게 잘해야 되겠네요.
음. 어, 진짜 내 거 먼저, 내 가족 먼저, 내 집 먼저 딱 해놓으면 돼.
그리고 팔은 오히려 같이 무리지어서 다니지 말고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야겠네요.
어. 어, 그럼 알아서 사람은 붙어요.
아, 어,
팔은 왜냐면 어딜 가나 사람을 조금 끌고 다녀야 돼. 내가 끌기 싫어도 알아서 붙게 돼 있어.
아,
여기는 은근히 대장들도 많고 재주가 많아, 진짜로.
어,
그러니까 꼭 이렇게 막 안 해도 돼.
아.
쫄따구들 안 데리고 다녀도 돼.
구자 달린 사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애기씨? 어,
아, 이 사람들 보면은 조금 불쌍할 때가 있다. 몸이 아프고 내 주변이 아프고 뭐하고 진짜로 모을만 하면 돈도 안 뭐하고 이런단 말이에요. 여기는 일하는 것도 좋은데 그냥 내가 진짜 딱 일어나서요. 진짜 내가 도움되는 거 얘기해 줄게. 일어나서
일어, 일어나시네요.
앉아요.
아, 네.
자다가 일어나서 말이야.
아, 네.
뭐야, 저 아저씨는 왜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고 난리야. 자다가 일어나서 진짜로 그냥 딱 거울 보고 딱 좋은 생각 한번 먹어. 그 다음에 물 한 잔 쭉 마셔.
음.
끝이야.
어, 짱이네요.
왜냐면 이 사람들이 왜 불쌍하냐면 남 뒤치다꺼리 하다가 자기를 생각하는 마음이 완전 바닥이에요.
음.
그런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딱 일어나서 딱 눈 뜨고 거울 보고 딱 멋있는 생각 한번 딱 하고 물 한 잔 딱 마셔. 나 제일 멋있어 하고 생각해. 여기는 마음이 바닥이 돼가지고 진짜로 아, 뭘 해도 의욕도 없지. 내가 열심히 사는데 왜 이 모양밖에 안 되지. 이런 생각을 하면 할수록 되는 게 없어. 더 옆에 사람들 때문에 힘든 일이 많이 생겨.
저도 아침에 거울 보면서 항상 얘기합니다.
아저씨는 좀 덜 해도 돼.
알겠습니다. 시, 시, 십은 어떻게 할까요?
여기 사람들은 옷 입는 거 있잖아요. 조금 밝은 색 입으면 좋아요.
어,
칙칙한 사람, 이거 듣는 십들이 칙칙한 옷 입는 사람들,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좀 많을 거거든요. 밝은 거 또 하나만 입어봐. 음.
어, 어두운 색을 좋아하더라도 그냥 항상 밝게 입고 다니는 게 좋겠네요.
음, 음.
어, 간단하네요, 이것도.
왜냐면 이때 태어난 사람들은 밝다가 까말라고 딱 이때 태어난 사람들이거든요.
음,
그러기 때문에 까만 거에만 있으면 안 돼. 밝은 거 좀 입어줘야 돼.
아, 그러면 십일,
음. 이 사람들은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진짜로 공들이면 도움 많이 되는 사람들인데 어디 가서 공들일 데도 없고 돈도 없고 뭣도 없으면은 내가 마음에 그냥 일어나서 누굴 안 찾아도 돼. 아, 나 좀 어떻게 좀 살게 좀 해주세요. 뭐하게 해주세요.
아,
이것도 다 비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라도 해요.
대신 누굴 찾으면 안 되는 거죠?
아, 찾으면 좋죠. 근데 요즘 세상에 믿을 만한 인간이 많이 없어.
음, 음,
그러니까 아줌마 아저씨들도 우리 엄마가 헛짓거리 하면 우리 엄마도 믿지 마.
음.
응. 당연히 인간들이 욕심 부리면은 믿을 게 없어. 믿으면 안 되는 거야. 우리 엄마가 헛짓거리를 안 하니까 지금은 괜찮은데 나중에 혹시 알아. 우리 아줌마, 우리 엄마도 할머니 돼가지고 이상해질지?
아, 그러면
그럼 걱정하지 마요. 우리 어른들이 알아서 엄마를 혼내줄 거야.
맞습니다.
음.
그럼 십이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사람들이 내가 그때 오지랖이 엄청나게 많다 그랬거든요. 이 사람들은 너무 사서 걱정하면 안 돼. 앞서서 미리 생각을 하는 게 너무 많아.
음,
뭘 계획을 해놓고 움직이기도 전에 이렇게 될까 저렇게 될까 뭐 할까 뭐 할까 이런 생각이 너무 많거든요. 계획 잡을 때 그냥 뒤에 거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 이렇게 될까 저렇게 될까 뭐 할까 재보지도 말고 우선은 움직여.
아,
무조건 잘 될 거야 하고 움직여. 그래야지 생각지 못하게 일이 잘 풀리지. 사서 걱정하는 게 여긴 독이야 진짜로.
현재를 충실히 살아야겠네요.
어, 앞만 보면 안 되고 옆도 조금 봐야 되는데 여기는 특히 앞만 봐야 돼.
아, 네네네.
응.
태어난 월별로 조금 이제 도움되고 힘나고 이런 거 알려주신 거죠?
응. 응. 어. 근데 뭐 이거 해가지고도 안 되는 사람들이 있겠지만 진짜로 꾸준히 해보고라도 안 된다고 말을 해야지 뭐 며칠 해놓고 뭐 아줌마 아저씨 인생이 한 번에 훅 바뀌는 그런 마법이 없어. 알았죠?
네, 열심히 실천해 보겠습니다.
그 이제 우선 지금 빨리 끝내야 돼. 빨리 먹어야 돼.
네네네, 바로 갔다 오겠습니다.